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지에스글로벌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사월 십구일날 방송을 하고 한번 했는 줄 알았는데 방송을 안 했더라고요. 지에스글로벌을. 사월 십구일이 요때였죠.
네.
사월 십구일 요때였었고, 이 위쪽으로 이제 돌파되는 게 힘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목표가를 삼천팔백사십 원까지 줬는데,
사월 이십사일 날 한번 중간 리뷰를 살짝 했었어요.
아, 아, 올랐을 때?
살짝. 예. 다른 영상이랑 세 개를 섞어가지고 한꺼번에 얘기했거든요. 뭐 하이트진로 뭐 해가지고.
아, 이십칠 퍼센트 정도 오르고 다시 내려와 버렸네요. 어, 거의 저희가 매수했었던 단가보다 좀 밑에 있는데, 아무튼 들고 계셨, 계신 분들은 댓글이 없는 거상 제가, 어, 다 탈출하셨거나 수익을 보고 나오셨던 걸로 제가 기억, 어, 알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전에 제가 위로 돌파했었던 라인을 잘 보시면 캔들이 이렇게 저항을 받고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요 말인 뜻은 이제 밑에서 지지를 받는 움직임이면 계속 위쪽으로 상승을 하는데, 계속 저항으로 맞고 내려온다, 맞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차트가 이제 다시 한번 밑에 이제 최종적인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목표로 하고 싶은 가격은 이천오백오십오 원하고 이천사백오십오 원입니다. 그러니까 반등을 하려고 하면 사실 요 타점밖에 없어요. 지금 어, 지에스글로벌이 어, 반등을 하려고 시도를 한다? 그럼 요 타점밖에 없다. 이 타점이 깨진다? 그러면 이전에 있었던 모양과 비슷한 차트 모양을 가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지금 지에스글로벌 여러 가지로 좀 잘하고 있는데, 하필 또 검단 신도시에서 지하주차장이 붕괴돼 가지고 계속 주가가 좀 하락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게 아니었다라고 하면은 적정하게 아마 반등을 하지 않을까. 이거 이때까지는 눌림이었는데 눌림에서 돌파가 돼서 다시 저항 온다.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단가까지는 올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에스글로벌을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천오백오십오 원 그리고 이천사백오십오 원 이 사이에 대한 타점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두 타점 말고는 반등할 수 있는 타점이 없어요. 그, 이렇게 되면은 뚫린 다음에 다시 한번 저항받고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뭐 제 생각에는 지금 재건주로도 지에스글로벌이 좀 분류가 되나요, 돈피디님?
예? 아이,
<laughs> 알겠습니다. 이천오백오십오 원하고 이천사백오십오 원.
아니 잠깐만, 나 그러면, 아, 나 그럼 내가 무식한 놈 되잖아요.
<laughs>
잠시만 찾아볼게요. 어. 아니 몰라요. 알아서 하세요.
어, 전체적으로는 사실은 반등을 해줘야지 맞는 거고, 지금 과거에 대한 차트를 보면은 지금 있는 가격은 힘을 모으는 구간이고, 힘을 모으는 구간에서 지금, 어, 어쨌든 거래량들이 좀 줄어들고 있다. 그럼 맨 밑에 있는 하단선인 이천오백오십오 원, 이천사백오십 원 두 개의 타겟팅을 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지에스글로벌 이천사백오십오 원하고 이천오백오십 원에서 반등이 있으면 일 차적으로 넘어야 될 선은 이천팔백사십 원이고 일 차 목표가 삼천삼백오십오 원, 이 차 목표가 사천오 원 정도로 잡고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표시해놓고 대응 좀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손절은 이 제가 표시해놓은 라인 밑으로 뚫리면 손절 라인 정리, 손절 처리, 처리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그렇게 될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